안녕하세요. 인형놀이하는 카다민입니다. 오늘은 분당 정자역에 위치한 인형카페 쥬드쁘뻬에 다녀왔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 착용과 발열체크, 그리고 QR코드를 이용한 방명록 작성을 한 후에 손소독을 하고 쥬드쁘뻬 카페에 입장이 가능했답니다. 입장을 하면 바로 다양한 인형들이 가득 전시가 되어 있어요. 전시가 되어 있는 인형들은 모두 바로 구매가 가능한 인형들이랍니다. 저도 이날 새로운 아이와 눈이 마주쳐버려서 업어왔다는 건 정말 비밀이에요. 일단 쥬드쁘뻬는 다양한 회사의 인형들이 가득하고 포토존이 정말 너무나 멋져서 자주 방문을 하는 곳인데요. 드리밍돌부터 미기돌, 그리고 쥬드쁘뻬 유튜브에서 보았던 말괄량이 삐삐아이도 전시가 되어 있었어요. 예전에는 돌모아 아이는 없던 것 같았는데 돌모아 포켓 아이도 전시가 되어 있었네요. 그리고 옆에는 나인나인과 무무돌, 마지막으로 36.5도의 포켓 아가들도 너무너무 앙증맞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쥬드쁘뻬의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샘플 가발, 짧은 숏컷부터 앞머리가 있는 소바주나 굵은 웨이브가 들어간 가발, 긴 생머리까지 색상도 다양하고 길이도 다른 가발이 있어서 아이 가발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았어요. 다시 왼쪽에는 드리밍돌의 SD 여아부터 쥬드쁘뻬 하면 생각나는 무무돌 아이들까지. 참고로 무무돌 인형을 구입할 경우 추가 손파츠 증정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홍대 나인나인 매장도 제가 자주 방문하다 보니까 익숙한 나인나인 아이들과 바니바니 아이들도 같이 전시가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실물로 보니까 더 이쁜 미기돌의 클로에. 정말 가발부터 의상, 메이크업까지 너무 예쁘더라고요. 참고로 저 가발은 제가 너무너무 탐이 났던 가발이랍니다. 미기돌 홈페이지에서는 6, 7인치랑 8, 9인치용 가발을 팔기도 했었는데 그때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롤 가발에 잔머리와 이게 제 똥손으로는 도저히 계속 깔끔하고 예쁘게 씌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포기를 했던 가발인데 실물로 보니까 6, 7인치 가발이랑 8, 9인치 가발 사둘걸 이라는 후회가 막심하네요. 그리고 인형 다음엔 천천히 의상이나 소품도 일단은 구경을 좀 했어요. 제가 예전에 인형놀이를 할 때부터 꾸준하게 계속 샵을 운영하시는 앙주베르 의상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가웠어요. <laughs> 그리고 돌리하우스의 딸기 잠옷도 너무 귀여웠답니다. 개인적으로 쥬드쁘뻬는 다양한 샵의 다양한 의상이 앞뒤로 이렇게 다르게 전시가 되어 있다 보니까 다양한 소품을 하나하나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카페예요. 저는 오늘 소품을 구매하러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박 겉핥기로 이렇게 앞에 전시된 제품만 살짝 카메라에 담아왔지만, 만약 소품을 구매하러 방문하셨다면 앞쪽에만 전시된 상품을 보지 마시고 뒤쪽까지 하나하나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사이즈는 USD 사이즈 의상이 가장 많았고, 다른 사이즈 포켓이나 MSD, SD 의상은 비중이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팁을 드리면 앞쪽 카운터 쪽과 SD 의상이 전시되어 있는 곳 밑에는 가끔 할인 상품이 있답니다. 혹시 내 취향에 맞는 상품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저는 가면 항상 확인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쥬드쁘뻬에서 가장 좋아하는 포토존. 공간은 너무 넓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적당한 공간에 무엇보다 채광이 너무 좋아서 사진이 잘 나온답니다. 지금은 겨울 시즌이라 소품들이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들게 바뀌어 있더라고요. 저는 일단 서울에 살다 보니까 다양한 인형 카페를 방문하는데 인형 카페 중에서도 쥬드쁘뻬를 가장 많이 방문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퀄리티가 좋은 포토존. 게다가 포토존이 시즌마다 자주 바뀌기도 해서 다양한 공간에서 인형 아이들을 예쁘게 찍어주고 싶은 욕심에 이렇게 자주 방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상 인형놀이하는 카다민이었습니다.